우리 지역의 시의원 후보는 인천시 의회에 가서 인천시 살림살이를 살펴보면서 동시에 남구를 위해서 예산을 많이 끌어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시의원 후보들 경력을 잘 살펴봐 주십시오. 기호 2번 이광호 후보는 인천시 공무원으로 40년을 일해왔습니다. 현재 인천시 공무원으로 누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다 이광호 후보의 후배들입니다. 그리고 남구 부구청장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남구의 현안을 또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 인천시를 잘 알고 남구를 잘 압니다. 이런 경력과 경험과 능력을 가진 후보는 지금 나와 있는 인천시 후보 중에, 시의원 후보 중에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당을 떠나서 능력과 경험과 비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기호 2번 이광호 후보를 여러분 꼭 선택해 주십시오. 이번 선거는 정치꾼이 아니라 지역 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기호 2번 이영훈, 기호 2번 시의원 이광호, 당을 떠나서 경력과 능력을 봐도 어느 후보보다도 가장 경쟁력이 높습니다. 이런 후보 놔두고 누구를 찍겠습니까? 주민 여러분, 저 국회의원 홍일표가 보증합니다. 추천합니다. 이 사람들 선택해 주시면 제가 이분들과 손잡고 우리 남구 발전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호소드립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꼭 기호 2번 구청장 이영훈, 시의원 이광호.